새벽 바람이 골목을 훑고 지나가자 은주는 작은 철물점 앞에 쌓인 낙엽을 조용히 쓸어냈다. 빗자루 끝에서 파삭거리는 소리가 규칙적으로 이어졌고 그녀의 숨은 차분했지만 단단했다. 유리창에 비친 얼굴은 밤새 지친 흔적이 있었으나 눈동자만큼은 흔들리지 않았다. 오늘도 버티자. 아니, 지켜내자. 그녀는 속으로 한 번 더 다짐했다. 집안에서는 시아버지가 느릿하게 신발끈을 매고 있었다. 50년 가까이 같은 자리에 서온 사람의 손놀림은 굶떠도 익숙했고 상인 특유의 신중함이 주름 사이사이에 박혀 있었다. 아버님, 아침 드세요. 은주가 상을 차려들고 들어가면 시아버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젓가락을 들었다. 불편함 없는 침묵. 두 사람은 그렇게 하루의 문을 열었다. 한 달 전 시어머니가 갑작스레 쓰러진 뒤로 집과 가게의 흐름은 은주의 손을 통해 다시 꿰매어졌다. 약 시간, 죽의 온기, 창문을 여닫는 각도까지 그녀는 놓치지 않았다. 가게 문을 열면 오래된 형광등이 서서히 밝아지고 단골의 발소리와 함께 동네의 하루가 흘렀다. 못 한 봉지, 전구 하나에도 정이 붙는 곳. 시아버지는 무거운 상자를 들다 허리를 한번 휘청거렸고 은주는 말없이 상자를 받아 창고로 옮겼다. 제가 할게요. 그 짧은 말에 스민 체온이 시아버지의 굳은 어깨를 조금 내려앉게 했다. 점심 무렵 장부가 펼쳐지면 은주의 표정은 더 묵직해졌다. 시어머니가 수십 년 이어온 글씨 사이로 작은 오류가 섞여 있었다. 은주는 계산을 다시 맞추고 재고표를 덧대며 실수와 습관을 나란히 세워보았다. 늙어간다는 것은 손의 기억이 종종 발을 헛딛는 일이라는 걸 그녀는 배웠다. 그래서 더 천천히 더 또렷하게 확인했다. 가게라는 집의 맥박은 그렇게 다시 일정해졌다. 저녁 셔터를 내리는 손끝에 바람이 스며들 때 시아버지는 짧게 말했다. 요즘 고생 많구나. 그 한마디가 은주의 가슴을 조용히 울렸다. 말수 적은 노인의 인정은 때로 어떤 상보다 단단했다. 그러나 둘의 숨결이 가까워질수록 어딘가에서 억눌린 균열의 기척도 자라났다. 동네 사람들의 걱정 섞인 시선, 손님들 사이로 스치는 소문, 그리고 밤이 깊어질수록 커지는 불길한 직감. 은주는 장부를 덮으며 창밖 어둠을 오래 바라보았다. 평온은 언제나 짧고 삶의 파도는 예고 없이 들이친다. 그럼에도 그녀는 두려움보다 다짐을 선택했다. 내일도 같은 시간에 같은 마음으로. 그러다 손등이 살짝 떨렸다. 이유 없는 떨림은 보통 곧 닥칠 변화를 미리 아는 몸의 언어였다.
은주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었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오래된 문장을 다시 꺼냈다. 가족은 지키는 사람에게로 모인다. 밤이 완전히 내려앉아 은주는 가게 불을 하나둘 껐다. 마지막 전등 스위치를 내릴 때마다 하루가 접히는 소리가 들렸다. 바깥은 이미 싸늘했지만 마음속엔 묘한 열기가 맴돌았다. 시어머니의 병실에서 돌아올 때마다 느껴지는 공기였다. 아직 끝나지 않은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다는 예감. 그녀는 조용히 부엌으로 가서 보온병을 꺼냈다. 내일 아침 시어머니가 드실 미음을 데우려다 말고 잠시 멈췄다. 창문 너머로 마주한 골목 끝 익숙한 그림자가 스쳤다. 누구지? 희미한 가로등 불빛 아래 검은 점퍼 차림의 남자가 서 있었다. 얼굴은 모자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았지만 오래된 가게 앞을 한참이나 바라보다가 천천히 사라졌다. 은주의 손끝이 차가워졌다. 이 동네에선 낯선 얼굴 하나도 쉽게 지나치지 않는다. 작은 동네의 평화는 익숙함 위에서만 유지되니까. 그날 밤 은주는 잠들지 못했다. 새벽 3시를 넘긴 시각 휴대폰 화면이 번쩍였다. 배송 확인, 주문 내역 없음. 아무리 봐도 자신이 주문한 기록이 없는데 배달 도착이라는 알림이 3번이나 왔다. 그녀는 이내 깨달았다. 시어머니의 이름으로 등록된 계정이었다. 병원에 누워있는 사람의 이름으로 누군가 무언가를 주문하고 있었다. 다음 날, 은주는 병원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불안한 시선을 창문에 걸어두었다. 간병인 김 씨가 문득 말했다. 어제 저녁에도 누가 찾아왔었어요. 이름은 안 남겼는데 시어머니 사진을 한참 보더라고요. 남자였어요? 네, 근데 좀 낯익은 얼굴 같기도 하고. 당했성에. 그 말에 은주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 밤 골목에 서 있던 남자, 그가 이곳까지 왔던 걸까? 병실 문을 열자 시어머니는 여전히 잠들어 있었다. 창가 쪽에 놓인 꽃병 안에는 이름 없는 하얀 국화 한 송이가 꽂혀 있었다. 병실의 다른 환자들이 아닌 오직 그녀의 침상 위에만. 은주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꽃을 바라보다 손끝으로 꽃잎을 살짝 만졌다. 축축하게 젖은 감촉, 물기가 아닌 이슬처럼 맺힌 무언가. 그날 밤 돌아온 은주는 장부를 펼쳐보다가 한 장의 종이를 발견했다. 오래된 거래명세서 잉크가 반쯤 번진 숫자 옆에 낯선 필체로 적힌 글귀 하나. 빚은 돈이 아니라 사람의 약속이다. 그 글씨는 분명 몇 년 전 가게를 넘길 때 사라졌던 전 주인의 필체였다. 은주는 숨을 삼켰다. 전 주인은 돌연 사라졌고 그 뒤를 이은 사람은 시아버지였다. 누구도 그가 어디로 갔는지 몰랐다. 다만 가게의 이름만 바뀌지 않은 채로 남아 있었다. 명진 철물점. 바람이 다시 불었다.
낙엽이 문턱을 스쳤고 먼지 낀 창문 사이로 희미한 손자국 하나가 보였다. 은주는 천천히 다가가 그 자국 위에 손을 올렸다. 차가웠다. 그러나 어딘가 익숙했다. 마치 오래전 누군가가 돌아오겠다고 남긴 약속처럼. 그때 가게 전화벨이 울렸다. 밤 11시 47분. 번호는 표시되지 않았다. 여보세요? 짧은 정적 후 낮게 갈린 목소리가 들렸다. 그 빚 아직 남아있죠? 은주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리고 그 순간 문 앞에 풍경종이 스스로 흔들렸다. 바람이 없는데도. 벨이 멈춘 뒤에도 은주의 귀에는 그 목소리가 계속 맴돌았다. 그 빚 아직 남아있죠? 그 한마디는 단순한 채권자의 말이 아니었다. 오히려 오래 묻어둔 진실을 두드리는 두드림 같았다. 그녀는 천천히 전화기를 내려놓았다. 시아버지의 방에서는 여전히 규칙적인 숨소리가 들려왔다. 은주는 아무 말 없이 현관문을 잠그고 창문 빗장을 한 번 더 걸었다. 그러나 마음속의 문은 이미 벌어진 채였다. 다음 날 새벽, 시아버지는 평소보다 일찍 가게 문을 열었다. 아버님, 오늘 왜 이렇게 일찍? 꿈을 꿨어. 오래된 얼굴이 보이더구나. 아마 비 오는 날이었지. 그는 허공을 잠시 바라보다가 마치 오랜 기억 속으로 걸어 들어가듯 조용히 덧붙였다. 그 사람한테 내가 너무 큰 짐을 남겼어. 은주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이미 짐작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명진 철물점의 전 주인 이태식, 10년 전, 태식은 이 동네의 절반이 아는 상인이었다. 손재주가 좋아 무슨 일이든 해결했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믿음직한 형님이라 불렸다. 그러나 어느 날 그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그날 이후 가게는 새 간판만 달고 이름만 그대로 남았다. 그리고 태식의 빚도 말없이 시아버지에게로 넘어왔다. 그날 저녁 은주는 가게 뒤쪽 창고문을 열었다. 평소엔 잠겨있는 문, 쇠 냄새와 오래된 기름 냄새가 섞여 있었다. 손전등 불빛을 비추자 먼지 속에서 녹슨 금고 하나가 드러났다. 열쇠는 없었다. 대신 테이프로 붙은 쪽지 한 장. 누군가 이걸 본다면 진실을 준비하라. 은주는 본능적으로 뒤를 돌아봤다. 아무도 없었다. 그러나 그 순간 금고 옆에 세워진 낡은 철제 상자에서 딸깍 소리가 났다. 무언가 움직인 것이다. 은주는 천천히 상자를 열었다. 안에는 오래된 장부와 사진 몇 장이 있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시아버지, 그리고 낯선 남자, 바로 어젯밤 골목에 서 있던 그 얼굴이었다. 이게 어떻게? 사진 뒷면에는 또렷한 글씨가 있었다. 믿음은 거래의 반대편에 있다. 그녀의 손이 떨렸다. 그때 가게 앞 종소리가 울렸다. 문을 여니 검은 점퍼 차림의 그 남자가 서 있었다. 이번엔 모자를 벗고 있었다. 짙은 눈빛, 낡은 흉터, 그리고 은주의 이름을 부르는 낮은 목소리. 은주 씨, 오랜만이네요. 은주는 말문이 막혔다. 그의 얼굴은 사진 속 남자와 완벽히 같았다. 단, 세월이 흐른 만큼 깊어진 상처가 있었을 뿐. 태식 씨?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돌아왔습니다. 이제 갚아야 할 게 있어서요. 그 순간 은주는 본능적으로 알았다. 그가 말하는 빚은 돈이 아니라 사람의 진심 혹은 배신의 흔적이었다는 것을. 태식의 눈빛은 오랜 세월의 그림자 속에서 길을 잃은 사람 같았다. 그러나 그 안엔 확신이 있었다. 마치 이미 결말을 알고 돌아온 사람처럼. 은주는 조심스레 물었다. 무슨 걸 갚으려는 거예요? 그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손에 든 낡은 봉투를 내밀었다. 이 안에 그날의 기록이 있습니다. 당신이 알아야 할 진실도 함께. 봉투 속에는 오래된 사진 몇 장과 한 장의 문서가 들어있었다. 문서의 제목은 단 한 줄. 명진건설 납품계약서 2013. 명진 철물점의 이름이 철물점이 되기 전 한때 작은 하청업체였다는 사실을 은주는 처음 들었다. 문서에는 시아버지의 이름도 그리고 시어머니의 서명도 함께 있었다. 이건? 만져? 태식은 낮게 말했다. 10년 전. 나는 그 계약으로 모든 걸 잃었어요. 당신의 시아버지가 서류를 바꿨고 나는 대신 감옥에 갔습니다. 빚도 신용도 가족도 전부. 은주는 믿을 수 없었다. 그럴 리가요. 아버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럴 리 없다고요? 태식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다. 그럼 이걸 보시죠. 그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 하나를 보여줬다. 흑백 CCTV 화면 속 젊은 시절의 시아버지가 밤중에 금고를 열고 서류를 바꾸는 장면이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시어머니가 서 있었다. 은주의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어머니가 왜? 그분이 제보할까 두려워서 결국. 태식은 말을 멈췄다. 당신 어머니가 그날 쓰러진 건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순간 병실에 누워있던 시어머니의 창백한 얼굴이 떠올랐다. 그날 저녁 시어머니는 이유도 없이 약을 먹지 않았고 그 직후 의식을 잃었다. 의사조차 원인을 명확히 설명하지 못했다. 말씀을 똑바로 하세요. 어머니께서 누가? 은주 씨. 태식은 은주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다. 그 약, 당신이 직접 병원에 가져다 주셨죠? 심장이 멎는 듯했다. 은주는 그날을 떠올렸다. 약 봉투를 약국에서 받아 병실로 들어가던 순간 그리고 시아버지가 뒤에서 내가 확인했으니 걱정 말라던 말. 설마 그분은 자신이 만든 거짓을 끝까지 지키려 했어요. 태식은 낮게 웃었다. 그리고 이제 나한테 그 대가를 치를 차례죠. 그때 가게 문이 끼익 소리를 내며 열렸다. 문 앞에 시아버지가 서 있었다. 그는 태식을 보자마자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천천히 말했다. 돌아왔구나. 이제야요. 태식의 눈빛이 매서워졌다. 이제 끝내야지요. 둘의 시선이 맞닿는 순간 공기조차 멈춘 듯 했다. 은주는 두 사람 사이에 낀 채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었다. 그들의 싸움은 단순한 과거의 문제가 아니었다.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그 집의 모든 평온이 무너질 것이 분명했다. 은주야, 하만의 모집어계시만 더니는 나네. 시아버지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무슨 말도 듣지 마라. 저자는 거짓으로 사람을 망친 놈이다. 아니요, 거짓은 당신 쪽이죠. 태식이 맞받았다. 진실은 장부에 남습니다. 그리고 그 장부는 지금 그녀가 갖고 있죠. 은주의 눈이 커졌다. 태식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시아버지의 얼굴이 굳어졌다. 내가 창고를? 그 장부 속엔 모든 게 기록돼 있습니다. 태식의 목소리가 차가워졌다. 누가 누구를 배신했고 누가 누구를 속였는지. 잠시의 정적. 그리고 시아버지가 천천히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냈다. 쇠빛이 스쳤다. 그럼 어쩔 수 없구나. 쇠빛이 번쩍이자 은주의 숨이 멎었다. 시아버지의 손에는 낡은 공업용 커터칼이 들려 있었다. 그는 말없이 한 걸음씩 다가왔다. 태식은 물러서지 않았다. 당신이 아직도 그걸 쥐고 있을 줄이야. 이건 내 손으로 마무리해야 해. 은주는 두 사람 사이에 몸을 내밀었다. 그만하세요. 제발. 그녀의 외침은 공허한 공간을 흔들었지만 둘 다 멈추지 않았다. 바람이 불었다. 셔터 사이로 스며든 찬바람이 장부의 낱장을 뒤집었다. 그 종이 사이에서 낡은 영수증 한 장이 바닥으로 떨어졌다. 태식이 그것을 주워 들었다. 납품금 수령. 금 2천만 원. 수령인 김만석. 그는 손에 힘을 주었다. 당신 이름이네요, 사장님. 그건 회계 실수였어. 실수요? 아니죠. 내 인생을 짓밟은 계획적인 도장이었어요. 시아버지의 손끝이 떨렸다. 나는 그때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회사를 지켜야 했어. 그래서 날 팔았습니까? 태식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그래서 당신 아내까지 입을 막은 겁니까? 은주의 얼굴이 새하얘졌다. 아버님, 어머니가? 잠시의 침묵. 시아버지는 시선을 피했다. 그날 그녀가 경찰에 가려던 걸 알았지. 하지만 그녀는 그 일을 내 대신 떠안았어. 나를 지키려 했던 거야. 그리고 그렇게 된 거다. 은주는 주저앉았다. 모든 것이 무너졌다. 가족이라 믿었던 울타리는 거짓과 죄로 쌓은 벽이었다. 태식은 커터칼을 향해 다가갔다. 그럼 이제 당신 차례요.
진실을 세상에 내놔야 합니다. 그때 은주가 몸을 던졌다. 칼끝이 허공에서 멈추었다. 그녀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말했다. 이제 그만해요. 진실이든 죄든 모두 죽어버리면 아무 의미도 없어요. 공기가 멎었다. 시아버지의 눈이 흔들렸다. 태식은 손을 내리며 낮게 웃었다. 이제야 그분이 왜 당신을 믿었는지 알겠군요. 그는 커터칼을 내려놓고 돌아섰다. 당신이 이 장부를 들고 가요. 세상에 내놓든 불태우든. 그럼 당신은요? 난 돌아갈 곳이 없죠. 그는 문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말했다. 은주 씨. 때로는 용서가 가장 무거운 심판이기도 합니다. 바람이 불었다. 셔터가 흔들리고 낙엽이 스며들었다. 그 소리 속에서 은주는 장부를 품에 안았다. 다음 날 아침. 경찰차가 골목을 지나갔다. 명진 철물점은 문이 닫혀 있었다. 그 뒤로 태식의 흔적은 사라졌다. 몇 주 후 은주는 가게 간판을 내렸다. 새로 달린 이름은 진물상 비고상 진짜를 파는 가게. 창문을 닦던 그녀의 손끝이 잠시 멈췄다. 햇살이 유리창에 부서지며 오래된 장부 한 권을 비췄다. 그 표지 위에는 은주의 글씨로 단 한 문장이 새겨져 있었다. 진실은 누구의 편도 아니다. 다만 살아남은 자의 몫이다. 그녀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리고 셔터를 올렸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다.